안녕하세요. 오늘의 매물입니다. 대전광역시 동구 삼성동입니다. 이 건물은 매매금액 십이억 원에 융자금액은 약 육억 원입니다. 보증금은 이천구백만 원, 월세는 육백육십칠만 원입니다. 실인수금액은 오억 오천만 원으로 매달 약 사백만 원의 수익이 있습니다. 이 건물은 이천십팔 년 팔월 사용 승인을 받았으며 육 년 정도 된 신축 건물입니다. 대지 면적은 이백육십삼 점 오 제곱미터이고 건축 면적은 백오십사 점 칠팔 제곱미터이며 연면적은 사백오십일 점 팔오 제곱미터입니다. 지상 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원룸방 열여덟 개와 상가 한 개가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 주차장 면적은 약 사십칠 제곱미터입니다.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으로 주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.